오후 찬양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이백칠십팔 쪽에 있는 아모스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돌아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모스라는 사람의 이름은 짐꾼 또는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남유다 드고아 출신으로 목자이며 뽕나무를 재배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목자이면서 뽕나무 재배자였다는 것은 오늘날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나는 어부이면서 광부입니다 라는 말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선지자로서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상하게도 아모스는 남유다의 드고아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에 가서 나의 말을 전하라 명령하십니다. 지금으로 말씀드리자면 사천에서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북한 평양에 가서 나의 말을 전해라 명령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전문적인 신학 교육을 받지 않던 목자요 뽕나무 재배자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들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아모스는 자신의 일을 전부 내려놓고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뒤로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아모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당시 남유다는 웃시야의 왕이, 북이스라엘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이 세 왕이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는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안정과 번영의 시기였습니다.
물질의 풍요는 정신의 빈곤을 가져오기 쉽듯이 윤리와 사회의 기강이 해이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은 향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왕은 상아로 장식한 호화로운 궁전을 가진 것 이외에 계절을 즐기기 위한 여름궁과 겨울궁을 따로 세웠고, 부유한 자들은 상아 침대에서 기지개를 켰으며 어린 송아지를 잡아먹고 비파에 맞추어서 헛된 노래를 불렀습니다. 따라서 빈부의 차이는 극심하였고 부정과 부패는 극에 이르렀습니다. 상업 윤리도 똑같은 정도로 전락하여 저울을 속이며 쭉정이를 알곡에 섞어서 팔아 부당 이득을 취하는 현상이 다반사였습니다. 성윤리 또한 극도로 문란하였습니다. 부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라는 성경의 지적만으로도 당시의 세태를 우리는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경제적, 군사적으로는 다윗, 솔로몬 시대와 같은 번영을 누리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에서 열심히 제사를 드렸지만 우상숭배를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영적, 영적으로 타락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사를 드리는 곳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 남자이면 일 년에 세 번을 의무적으로 가야 합니다. 문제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면서 일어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가운데 남유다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일 년 세 번 남쪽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데 곤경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 그 당시에는 여로보암 일 세가 왕이었는데요. 이 왕이 북이스라엘의 예루살렘 같은 곳을 만듭니다. 그것도 한 곳이 아니라 두 곳으로 단과 베델의 예배의 초소를 만듭니다. 그런데 단과 베델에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 우상을 두고 너희의 신이니 믿으라, 섬겨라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나라가 아무리 부국 강병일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신앙은 잘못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하나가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기 오후 예배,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리는 모두에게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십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확정적으로 선포하는 가운데서도 유일한 삶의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찾을 때, 즉 회개할 때 비록 멸망 중에 처해 있는 자라 할지라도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라 간곡히 말씀하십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대내외적으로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풀렸습니다. 예배도 잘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상이었습니다. 금송아지였습니다. 그들이 열심히 예배를 드린들, 올바르게 산들 모든 것이 우상숭배일 뿐입니다. 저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해적선에서 착하게 열심히 일을 한들 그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해적입니다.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금송아지 앞에 무릎 꿇지 말고 나를 찾아라. 풍요롭게 살기 위해 몸부림치기보다 나를 찾아라. 부패와 타락 가운데 있지 말고 나를 찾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며 가정의 풍요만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의 대상 하나님께 드린다는 생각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이러한 북이스라엘 족속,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성도님들께서는 누구를 찾고 계십니까? 지금 나는 누구를 찾고 있을까요? 하나님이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금송아지와 같은 우상이 난무하진 않으신가요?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족속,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하나님을 찾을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나를 찾으면 정녕 죽지 않고 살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사 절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우리 함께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영광을 의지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오 절을 보시면 세 곳의 지명이 나옵니다. 베델, 길갈, 브엘세바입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이 있는 하란 땅으로 도망을 가다가 꿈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면 나올 겁니다. 야곱이 잠을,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 땅의 삶의 욕심,
야곱이 잠결에
만약에 우리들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곳에
비명에 처하기를 외삼촌이
바랍니다. 베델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은혜들을
지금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피신하는 이곳에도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했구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다는 뜻으로 하나님을 만난 곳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국 분열 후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일 세는 이곳에 금 송아지 우상을 세워 범죄의 온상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길갈. 길갈은 모세 다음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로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넌 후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할례를 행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좋게 보셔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신 곳, 굴러가다라는 의미의 길갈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길갈은 모세가 출애굽 초기에 홍해를 건넌 사건과 비슷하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요단을 건너게 하신 장소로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곳입니다. 그러나 이 장소가 우상 숭배와 배도의 장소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세 번째 장소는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는 일곱 우물, 언약의 우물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이름의 기원은 아브라함이 판 우물에 대한 그랄 왕 아비멜렉과의 시시비비의 결론을 맹세를 주고받은 데 관련하여 맹세의 우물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족장들의 생애와 깊이 관계되어 있는 브엘세바를, 브엘세바의 성소를 존경하여 왕국 시대를 통해 이 땅에 순례가 행해졌습니다. 아모스는 이 성읍 주민들의 이교적 미신에 깊이 빠진 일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한때 세 곳 다 이스라엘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내가 제사를 드렸다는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몇 번을 드렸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제사를 위해서 제물을 어느 정도 수준의 수준으로 어떤 것을 바쳤느냐, 내가 시간을 빼서 참여했는가, 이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찬양을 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뺀 예배는 우상숭배의 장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의 선민을 구별하는 곳이, 곳들이 우상숭배의 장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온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뿐입니다. 송아지의 우상을 놓고 하나님이라 제사를 드린 베델, 길갈, 그리고 브엘세바는 성지로서 구별하였었지만 정작 마음은 없는 제사를 드릴 뿐인 그저 한낱 성지로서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더 이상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또한 하나님의 성민으로 구별하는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말고 나를 찾을 것이고 나에게 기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고 그러한 예배를 드릴 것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위로서 구원받지 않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제가 예배의 자리에 있으니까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구원에 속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결단코 아닙니다. 예배의 장소에 있는 것이, 하나님을 만났었던 곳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을 받는 곳이 소용이 없으니 그러한 것을 버리고 전적으로 나를 의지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영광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디서 이 말씀을 보신 적 있으시죠? 앞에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의 사 절 말씀을 반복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이 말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모스가 거듭 회개를 촉구하는 이유는 임박한 심판 앞에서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여 구원 얻도록 하고픈 그 안타까운 심정 때문이었습니다. 육 절에 요셉의 집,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 이 요셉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므낫세요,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이었습니다. 바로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의 후손, 곧 에브라임 지파가 주도하는 나라로 북이스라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너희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에 이르게 할 것인데 북이스라엘의 베델에서 그 어떠한 우상도 이 멸망을 막지 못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으십시오. 여호와께 돌아오십시오. 우리의 생명 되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영광에 매여 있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명령하십니다. 말씀이 끝나면 청빙을 위한 중보 기도 후에 일어서서 함께 찬양할 찬송가 삼백십오 장은요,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라는 제목인데요. 이 찬송의 마지막 구절에 보시면 이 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 그 은혜로 인하여 이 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죽을 죄를 지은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을 생각하여 이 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따르다가 죽기까지 내 할 말 이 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바로 이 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신 말씀이 우리 각자에게 온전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일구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청빙 후보 목사님들의 면접이 주님의 도우심으로 잘 끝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마지막 청빙의 과정까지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면접을 성실하게 준비하신 목사님들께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사 결과에 순응하여 앞으로의 모든 목회 일정에도 하나님의 큰 비전을 바라보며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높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청빙에 있어서 중요한 과정인 선별된 열 분의 목사님과 원활하게 면접을 감당하게 하시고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과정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지혜, 우리의 지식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힘과 능력으로 청빙의 여정을 순적하게 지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을 찾는 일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청빙의 일정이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면밀히 돌봐 주옵소서. 어디에 계시든 스스로의 방역에 철저하게 하시고 열 분의 목사님 중에서 사천의 교회를 말씀과 사랑으로 인도하며 말씀대로 살아드리는 목사님, 성도님들의 존경을 받고 하나님께서 교회 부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열 분의 목사님들 면접을 감당하고 다시금 사역하시던 교회로 가셨습니다. 일의 성패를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열 분의 목사님들의 목회 여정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공급해 주실 힘과 능력으로 힘있게 사역을 감당하여 하나님 나라의 귀에, 귀하게 쓰임받는 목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로 수고하시는 열 분의 청빙위원들께 분별력과 통찰력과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원하시는 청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이 일을 위해 무릎 꿇게 하시고 기도의 동, 동덤이 쌓이고 쌓여 하나님께서 청빙의 모든 과정에 개입하시고 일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직접 목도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청빙으로 마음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게 하시고 그 어떤 마귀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모든 성도님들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와 동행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새로 모실 담임 목사 청빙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이 일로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몇 주 남지 않은 담임 목사님 청빙의 모든 과정에 사천읍교회의 모든 성도와 청빙위원들이 기도하며 합력하여 하나 되게 하시고 청빙을 감당하면서 한 단계 성숙해지는 복이 사천읍의 모든 성도에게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 삶의 날마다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살아드리는 신실한 믿음으로 여호와께 돌아가는 신앙이 되게